톱스타뉴스 이지선 기자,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최강희가 라디오 진행하는 곳에 양치승 관장을 초대했다. 5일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는 최강희가 출연, 자신의 일상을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최강희는 송은이가 대표로 있는 소속사에 계약을 하느라 송은이와 만났다. 만담을 주고받던 이들은 잘해보자, 너무 이상해를 외치며 새 식구가 되고 받아들인 소감을 전했다. 최강희는 일할 생각하니 떨린다며 거듭 말했다. 그는 회사 대표 연기자가 되겠다며 내가 언니네 회사에서 더 받는 게 많을 것이라고 전해 훈훈함을 더했다. 송은이는 이에 강희가 나를 도와주러 온 것도 있을 것이라고 말해 감동의 물결을 더했다. 최강희는 포털 사이트에 나오는 프로필 사진을 바꾸기 위해 사진 찍기에 나섰다. 잘 아는 동생에게 사진을 맡기게 된 최강희는 평소엔 얼렁뚱땅이지만 본업에 들어가서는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줬다. 주문하는 대로 포즈를 잘 잡아내는 최강희는 찍은 사진마다 작품을 탄생시켰다. MC 전현무는 송은이에게 매니저 필요 없겠는데 혼자서도 잘 하네라고 농담했고 송은이는 정말 그러네 라며 씁쓸해했다. 귀걸이를 잠시 모래밭 위에서 잃어버린 최강희는 그 당황스러운 모습 자체도 작품으로 남기고 결국 귀걸이를 모래밭에서 찾아내고 말았다. 라디오를 진행하기 위해 라디오 부스에 앉은 최강희는 차분한 모습으로 DJ 역할에 충실했다. 생일이었던 양치승 관장을 오라고 초대한 최강희는 양치승을 보자마자 오늘 컨셉이 키친타올 같다고 말해 모두를 폭소의 도가니로 빠뜨렸다. 얼마 전 사기를 당한 양치승 관장을 걱정하던 최강희는 현재 양치승이 운영하는 헬스장은 폐업 위기에 놓였고 CBS 방송국 지하에 마침 공실이 있어 소개해주려고 더 오시라고 했다고 전했다. 최강희는 도움되는 건 다 해줄 수 있다고 밝히며 전단지는 물론이고 청소까지 다 해줄 수 있다고 밝혔다. 최강희는 돈이 없는 게 오히려 편하다며 보증 서줄 수 있냐는 질문에 나도 날 보증 못하는데 어떻게 보증을 서냐고 말해 스튜디오를 숙연하게 했다. 양치승은 밥을 먹으러 가기 위해 최강희 차에 탑승했고 차가 왜 이렇게 많이 긁혔냐며 최강희의 차가 심각한 상태라는 걸 확인했다. 최강희는 내 차에 스크래치가 있어요 라며 너스레를 떨었다. 그런가 하면 김나영은 아침부터 아이들과 등교전쟁을 치르는 모습을 여과 없이 보여줬다. 폭풍 성장한 두 아들 신우와 이준이는 아침에 늦장을 부리고 있었지만 엄마 등장에 일어나 식탁 근처에는 앉았으나 엄마가 끓여준 떡국에는 관심이 없었다. 신우는 아침마다 책을 읽어 학교를 못 갈 지경이라는데 스튜디오는 못 믿겠다는 분위기였다. 오히려 김나영이 너 왜 책 안 읽어? 라고 말하자 MC들은 강요한다고 성화를 냈다.
김나영은 아침마다 딱 이 모양으로 늘 똑같이 아침 시간을 보낸다며 신우에게 동생 이준이를 수학 문제 풀도록 만들어보라고 주문했다. 얼른 이준이 오면 수학 문제 하나만 내라며 주문했지만 신우는 시큰둥했다. MBC 예능 전지적 참견 시점은 매주 토요일 오후 11시 10분 방송된다. 이지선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LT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GT 2024년 10월 6일 00 39 송고 NBSP NBSP 스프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